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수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튠즈 파생 강좌 두 번째 시간으로 팟캐스트라는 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팟캐스트라는 앱은 아이튠즈에 있던 팟캐스트 기능이 새로운 앱으로 분할이 된 앱이고요. 네, 이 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당 앱을 실행하기 위해서 저는 응용 프로그램으로 가서 팟캐스트를 실행하겠습니다. 자, 응용 프로그램으로 가기 위해서 Command Shift A를 누르겠습니다.
응용 프로그램 지금 응용 프로그램 윈도우 아이콘 보기 컬렉
자, 그러면 이제 응용 프로그램 폴더로 이동이 되고요. 여기서 상호작용해서 팟캐스트라는 앱을 찾아보겠습니다. 이 앱도 역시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유틸리 어이 아추리어 폴 매치켓 무비 서음 체코 오디오 희적 응용 오데스 팟캐스트 응용 프로그램
자, 지금 빨리 눌러서 팟캐스트까지 이동을 했고요. 여기서 실행하기 위해서 저는 Command 아래 화살표를 누르겠습니다.
선택 항목 열기 팟캐스트 팟캐스트 윈도우 애플 팟캐스트 시작하기
자, 그러면 좀 있다가 창이 열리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시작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맥용으로 제공된 새로운 팟캐스트 앱입니다. 시리 제한 시리 가기 팟캐스트 청
네, 쭉 이동을 해서
간단히 둘러보기 듣기 시작 버튼
자, 듣기 시작을 누르겠습니다.
듣기 시작 버튼
자, 그리고 이 앱 같은 경우에는 그 Catalyst라는 iOS용 앱을 똑같이 맥용 앱으로 만드는 그런 어떤 툴을 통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전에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아이폰에서 이중탭하는 소리가 나게 됩니다.
플레이어 리와이 사이드바
자, 지금 창이 열려 있고요. 이제 여기가 메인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화면 구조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제일 왼쪽에 자, 지금 Function VO 왼쪽 키를 눌렀을 때 그룹이라고 말을 해주는데요.
그룹 8 항목
실제로 이 그룹은 나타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합니다. 이게 버그인 것 같은데, 자, 그냥 방향키로만 움직여 보겠습니다. VO 좌우 방향키로 움직일게요.
사이드 전체 화면 사이드바 그룹
자, 그러면 이제 그 제일 왼쪽이 사이드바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이드바에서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음악과 마찬가지로 그 팟캐스트 보관함이나 스테이션의 어떤 카테고리를 그 선택하는 곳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Player rewind 비활성화됨 버튼. 재생 버튼.
자, 그 다음에 그 이전 재생 다음 그 항목이 있어요.
Player skip 비활성화됨 버튼.
자, 지금 영어로 재생만 한글로 나오고 나머지는 영어로 나오는데 이 부분은 또 재생을 한번 하게 되면 아마 한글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이전 다음이 아니라 실제 팟캐스트처럼 15초 전과 15초 후로 건너뛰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앨범 표지 이미지.
자, 앨범 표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리켬 버튼. 음량 100 머리말 둘.
그 음악처럼 소리 켠 버튼, 여기 소리 끔은 없네요, 여기는. 그래서 소리 켠 버튼, 그 다음에 음량 슬라이더가 나오게 됩니다.
추천 컬렉션 pagination arrow left 버튼. 추천 항목 배철수의 음악 캠프.
자, 이제 여기 뭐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깥쪽에 추천 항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계속해서 그 새로운 컨텐츠가 계속 로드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팟캐스트의 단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결론적으로 이 단점 때문에 이 팟캐스트 앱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또 새로 생긴 앱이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은 또 쓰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지금부터 이 오른쪽으로 계속 이동을 하게 되면은 그 새로운 콘텐츠를 로드를 하게 되는데, 아이폰에서 가끔씩 많은 콘텐츠가 있을 때 페이지를 아래로 계속 이동을 해서 읽다가 내 손가락을 위에 탭해서 제일 상단으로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게 됐을 때 어떤 곳에서는 다시 그 콘텐츠의 처음부터 시작을 하지만 어떤 곳에서는 또 그 마지막에 보던 페이지로 바로 건너뛰어서 보여주는 경우가 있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 팟캐스트 앱에서도 후자와 같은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보던 그 마지막에 보던 그 페이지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탐색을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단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팟캐스트를 예전 같은 경우에는 파인더에서 찾을 수도 있었고 그 파일을 당연히 다른 곳에 복사해서 개인 소장을 할 수가 있었지만, 네, 이제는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탈리스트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iOS 형태처럼 폐쇄형으로 바뀌게 돼서 해당 콘텐츠를 해당 이 앱 안에서만 이용을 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요 앱에서만 들을 수 있고 다른 곳으로는 파일을 뺄 수가 없다는 점, 네, 매우 아쉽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따가 보겠지만 재생을 할 때 그 파일 해당 에피소드를 재생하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재생을 누른 다음에 다음으로 이동을 해서 해당 에피소드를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러기 전에 그 해당 에피소드에서 context menu를 열어서 바로 다음에 재생하는 대기 항목에 넣어놓은 상태에서 재생을 누르고 아까 그 봤던 제일 위에 그 재생을 누르고 다음 에피소드로 이동을 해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 앱 같은 경우에는 command 옵션 좌우 방향키를 이용해서 앞 뒤로 되감기가 되는데 여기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넘길 때는 그 15초 전과 15초 후로 넘기는 버튼을 계속 눌러야 합니다. 네, 뭐 이 정도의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되고요. 일단 사이드바에 들어가서 아무거나 한번 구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장 제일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그룹 8 항목.
자, 이렇게 나올 때는 다시 오른쪽으로 갔다가 네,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사이드바가 나오게 됩니다.
사이드바 그룹.
여기서 상호작용을 할게요.
상호작용 사이드바 그룹 검색 텍스트 필드 검색 편집을 시작하려면 컨트롤 옵션 스페이스를 누르십시오.
자, 여기 뭐 검색을 할 수도 있고요.
공백.
검색 방법은 음악 앱에서 했던 검색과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머리말 애플 Podcasts 지금 듣기.
자, 이제 그 애플 그 서버에 있는 내용들인데요. 지금 듣기, 그리고
둘러보기 지금 둘러보기.
둘러보기, 인기 차트가 있습니다.
인기 차트. 머리말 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보관함에 있는 내용인데요. 이제 최근 업데이트된 항목, 프로그램, 에피소드, 다운로드된 항목
최근 업데이트된 프로그램 에피소드 다운로드된 항목 머리말 스테이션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테이션이라고 해가지고 그 새롭게 만든 플레이리스트 같은 건데, 여기 가장 최신 재생되지 않은 에피소드, 이거는 자동적으로 생기는 네, 스테이션이고요.
가장 최신 재생되지 않은 에피소드
네, 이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선은
가장 머리 다운 에피 프로그램 최근 업데이트된 머리말 인기 둘러보기 선택 인기 차트
인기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클릭을 할게요.
인기 차트 선택됨
자, 이렇게 하고 상호작용을 나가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해당 콘텐츠들이 나오겠죠.
외부 사이드 플레이어 재생 플레이 앨범 소리 음량 모든 머리 모두 보 1 TBS 김어준의 뉴스공장 Latin small letter C TBS 버튼
자, 그냥 아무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1. TBS 김어준 표지 이미지.
자, 그러면 이제 그 해당 프로그램 페이지로 이동을 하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TBS 김어준의 뉴스공장 Rating small letter C TBS 버튼 뉴스 middle dot 2010 별 4개 반 4.5 6.8 1000개의 평가.
네, 아이폰과 동일하게 나오죠. 그 다음에 요 구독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누르면 구독이 되는 겁니다.
구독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구독 버튼. 구독 버튼 액션 구독 버튼 액션 버튼.
자, 그러면 구독이 되고요.
95.1MHz TBS F 머리말 에피소드.
자, 이제 한번 여기 있는 에피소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금요일 522 뉴스공장 1 2부 이영채 장경욱 불사이 1부 이 정도는 알아야 할 아침 뉴스 류미.
자, 여기 있는데 여기서 한번 context 메뉴를 열어볼게요.
메뉴 8개의 항목.
그러면은 어떤 메뉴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메뉴 8개의 항목. 제거 제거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에피소드 저장.
자, 제거, 에피소드 저장, 재생한 항목으로 표시, 문제 리포트, 바로 다음에 재생.
재생한 항목으로 표시. 문제 리포트. 바로 다음에 재생.
요 바로 다음에 재생을 눌러야 아까 말씀드린 재생을 할 수가 있고요.
맨 나중에 재생.
네, 요것도 맨 나중에 재생은 네, 플레이리스트 중에 제일 마지막으로 재생되는 거겠죠. 그리고 링크를 복사하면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곳에 그 텍스트 편집에 붙여넣기를 하셔서 그거를 공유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링크 복사하기. 에피소드 공유 하위 메뉴.
아니면 여기 에피소드 공유라는 곳에서 그 여기 공유할 수 있는 앱을 직접 선택을 해서 공유할 수도 있고요.
에피소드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제거 마치 에피소드 저장.
여기서 에피소드 저장을 하게 되면은 해당 에피소드가 그 저장이 어떻게든 되긴 되거든요. 근데 그 상태에서 다시 이곳에 와서 그 context 메뉴를 열고 여기 와 보면은 에피소드가 이미 저장돼 있기 때문에 에피소드 저장이라는 메뉴가 뭐 제거라든지 그런 걸로 바뀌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계속 에피소드 저장으로 남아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그냥 별로 저장해도 의미도 없기 때문에 그냥
재생한 항목 문제 바로 다음에 재생.
바로 다음에 재생을 눌러보겠습니다.
누르기 바로 다음에 재생. 금요일 5
자, 이렇게 하고요. 제일 위로 가서 다시
그룹 30 sidebar player rewind 재생 버튼.
재생 버튼을 한번 스페이스를 해보겠습니다.
재미와 지식의 오디오라이프 팟빵.
지금은 재생을 한 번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다음에 재생을 했을 때 이 해당 에피소드가 재생이 되는데요. 지금 이제 이후부터는 지금 마지막에 이걸 재생했기 때문에 바로 다음에 재생을 해놓고 여기서 재생해서 스페이스를 하셨을 때는 다음 에피소드로 넘기셔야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재생을 하면은 오른쪽에 가보게 되면
30 앨범 머리말 더 보기 소리 켬 벗 음량 뒤로 버튼 표지 ETBS 김어준의 뉴스공장
이렇게 지금 제일 최신에 재생된 에피소드가 나오게 됩니다.
레팅 small let 뉴스 middle dot 2000
네, 그 프로그램명이 나오게 됩니다.
별 4개 반.
자, 그래서 이 정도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뭐 앞으로 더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될지 모르겠지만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사용하시면서 함께 bug reporting도 하고 하면 좀 더 접근성 면에서는 좋아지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뭐 그래도 저는 다른 플랫폼들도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에피소드를 관리할 수 없다는, 그 파인더에서 관리할 수 없다는 점이 저는 제일 불편해서 이 팟캐스트보다는 다른 플랫폼을 쓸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팟캐스트 앱에 대해서 구조와 간단한 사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함께 끝까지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